오늘은 사무엘하 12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겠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밧세바를 취한 사건을 다윗 왕에 와서 경고하고 회개하게 하고 책망하고 다윗이 회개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 왕에게 보내셔서 바로 죄를 지적하지 아니하고 하나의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에요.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냐, 굉장히 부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3절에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자, 양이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그냥 가족같이 양을 길렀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소중한 양입니까? 부잣집에 양이 뭐 엄청나게 많은 집에서는, 양과 소가 심히 많은 집에서는 뭐 양 한 마리 별거 아니지만은 한 마리밖에 없는 이 가난한 집에서는 그 양이 가족 같다는 것입니다. 같이 먹고 같이 자고 뭐 그랬다는 것입니다. 4절에요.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자, 그런데 그 부잣집에 손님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잣집에서 양을 잡으려면 누구 것을 잡아야 됩니까? 자기 집에 많으니까. 그런데 부자가 더 욕심이 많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것 잡기가 아까우니까 그 가난한 집 양 한 마리 있는 그 양을 빼앗아다가 그것으로 잡아서 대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다윗이 5절에요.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다윗이 그 말 들어보니까 그 빼앗은 사람이 나쁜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신 힘을 두고 맹세한다. 그런 사람은 죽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본래 죄 있는 사람, 잘못한 사람이 더 큰 소리 칩니까? 안 칩니까? 뭔가 찜찜하고 자기가 잘못한 거 있는 사람이 오히려 큰 소리 친다 이 말입니다. 막 분노해가지고 그런 놈이 어디가 있어? 그런 놈은 죽어야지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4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유대 율법을 통해서 그러면 4배나 갚아야지 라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사람이 자기인지 모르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큰 소리 치고 있습니다. 7절에요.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그렇습니다. 자, 나단 선지자도 대단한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잘못 말하면 죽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 너를 사울왕의 손에서 구원해주고 기름 부었는데 너 그럴 수 있느냐? 라고 하신 것입니다. 다윗이 왕 된 게 누구의 은혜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에요. 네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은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나라를 하나님이 맡기고 아내들도 많이 주었고 재산도 많이 주었는데 뭐가 부족했느냐? 그럴 것 같으면 나한테 구했으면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9절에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자, 그 밧세바를 취한 사건, 우리아를 죽게 한 사건은 누구를 업신여긴 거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업신여겼다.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내가 악을 행하였다라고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10절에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다윗의 죄 때문에 다윗의 이제 나중에 자녀들이 어떻게 됩니까? 서로 이제 칼로 죽이고 서로 싸우고, 그래서 다윗의 아들 몇 명이 죽습니까? 다 합치면 4명이 죽어요. 몇 배로 갚게 되었습니까? 4배로 갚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뭐를 불러옵니까? 재앙을 불러온다. 죄는 그 가문의 가정에 이런 큰 시험거리를 불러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11절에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남의 아내를 살짝 모르게 빼앗아 왔지, 그것을 숨겼지, 너도 똑같이 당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실제로 나중에 나옵니다. 이제 그대로 됩니다. 13절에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그래도 다윗이 잘한 게 뭡니까? 회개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나이다. 자기 죄를 시인하고 받아들이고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죄가 없어서 용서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잘못을 시인하고 회개했기 때문에 용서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은 용서했습니다. 그런데 상처받은 인간은 어떻습니까? 인간한테도 용서받았습니까? 사람들이, 우리 교인들이 착각한 게 하나님 앞에 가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했어요. 끝났습니까? 그런데 누구하고의 문제는 해결이 안 됐습니까? 사람하고. 사람한테 가서도 용서를 빌어야 됩니다. 사람에게도 책임을 져야 됩니다. 자, 이렇게 용서받았습니다. 용서받았으니까 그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까? 용서받았지만 죄의 결과는 자기가 당합니까? 안 당합니까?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받았어요. 그렇지만 그 결과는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14절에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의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그 밧세바를 통해서 임신한 아이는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죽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릇이 깨져버리면은 아, 미안하다, 용서해줘 그런다고 그 그릇이 원상복구가 됩니까? 사람이 상처받은 게 원상복구 됩니까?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유리창을 깼어요, 실수로. 그러면은 부모는 또는 그 주인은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는 하지만 반드시 뭐를 해야 됩니까? 남의 집 거 깼으면 부모가 배상을 해야 돼. 배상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책임은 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용서해줘, 미안해, 그게 그러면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15절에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그 아이가요, 이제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하나님이 치셨다는 것입니다. 심히 앓는지라. 16절에요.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래도요, 다윗이 참 이런 점이 훌륭한 것입니다. 왕이면은 막 화를 내면서 내가 내 알아서 해 하면서 나단 선지자를 죽이려고 했던지 사울왕 같았으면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그래도 다윗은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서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그래도 훌륭한 점입니다. 하나님 앞에 죽지 않는 점입니다. 용서받고 구원받은 점입니다. 17절에 그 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18절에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아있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리로다 함이라. 이 아이가 죽었는데 왕에게 가서 이야기하지를 못하고 망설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19절에요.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20절에요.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자, 다윗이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다윗은 뭐라고 기도했겠습니까? 제발 이 아이 좀 살려달라고, 하나님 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아이 좀 살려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살려줬습니까? 데려가 버렸습니까? 데려가 버렸어요. 응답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그런데 기도 응답은 다윗 뜻대로 하는 것입니까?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십니다. 다윗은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어떤 게 응답이냐? 책임지는 게 응답입니다. 그 아이는 하나님이 데려갔습니다. 다윗도 아픔을 당해봐야 됩니다. 여기서 응답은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다윗이 기도의 자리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윗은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갔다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번성하고 형통하고 편안하면 기도 잘합니까? 안 합니까? 기도 안 하다가 유혹에 빠졌습니다. 시험에 빠졌다 이 말입니다. 방심하다가. 그런데 이제 기도의 자리로 갔습니다. 그 아이 때문에 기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는 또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지금 하는 일이 뭡니까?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 앞에 그 성막에 나가서 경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회복했다. 이것이 은혜의 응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내 뜻대로 되었다, 이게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다, 이것이 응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드리고 나서는 왕국으로 돌아와서 음식을 차리게 하고 또 먹었다는 것입니다. 21절에요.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아있을 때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하니. 보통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이가 죽었다 하면 더 울고 안 먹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안 죽었을 때는 금식하면서 울면서 기도하더니 죽었다 하니까는 오히려 깨끗이 씻고 음식도 먹고 하니까 신하들이 이해가 안 된 것입니다. 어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22절에요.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할까 생각함이거니와. 아이가 안 죽었을 때는 하나님이 좀 불쌍히 여겨서 이 아이를 살려줄까, 그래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23절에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 아이는 지금 어디가 있다 이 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 있다 이 말입니다. 나는 그에게 가서 만날 수 있지만은 이제 죽은 그 아이는 나한테 올 수 있다는 것입니까? 없다는 것입니까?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요. 내 뜻대로 안 됐다고 하나님 이럴 수 있느냐고 원망 불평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되었습니다 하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거 근심하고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다고 되느냐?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24절에요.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그랬습니다. 자, 이 사건에서 제일 상처받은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밧세바입니다. 남편이 죽었죠. 또 다윗을 통해 낳은 어린 자식도 어떻게 지금 죽었습니다. 다윗이 나쁜 왕 같으면요, 여자들 한둘입니까? 자기 아내도 여러 명 있지만은 그 궁궐에 궁녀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뭐 밧세바 저 한 사람 버린다고 뭐 이런 악한 마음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 사건 때문에 엄청 힘들었는데. 그런데 다윗은 밧세바를 위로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고 이것이 정말로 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밧세바를 진심으로 위로하고 그에게 동침하였더니 아들을 낳아서 솔로몬이라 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란 이름은 샬롬입니다. 평안이다. 이제 내가 밧세바에게 평안을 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평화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25절에요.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하나님께서 나단을 보내서 솔로몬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사랑받는 자다.
그래서 이 밧세바의 아들이 나중에 다윗을 이어서 누가 됩니까? 뭐가 됩니까? 왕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밧세바의 마음을 아시고 사랑받는 자 아들 솔로몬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26절에요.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랍바는 암몬의 수도라고 그랬습니다. 요압 장군이 나가서, 지금 요압 장군이 전쟁터에 있을 때 밧세바 사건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27절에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거의 다 점령을 했습니다. 그래놓고 다윗에게 전가를 보내왔습니다. 28절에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자, 요압 장군이 자기가 점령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되면 누구 이름으로 점령된다 이 말입니까? 자기 이름이 날까 걱정되니 다윗 왕이시여 오셔서 왕이 마지막 점령해서 왕의 이름으로 점령된 것으로 하소서. 참 요압 장군 이거는 잘합니까 안 합니까? 자, 끝까지 충성하는 거, 이거는 참 지혜롭게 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지 아니하고 왕의 이름을 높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9절에요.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30절에요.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한 달란트는 이 구약시대는 34kg입니다. 금 한 달란트로 만들어서 머리에 관을 썼다. 되게 무거웠지 않겠습니까? 그 애굽 그 암몬 왕이 자기 머리에 썼던 그 관을 다윗이 누구 머리에 쓰고 있습니까? 자기 머리에. 옛날 같으면, 앞에 같으면 누구에게 드립니까? 하나님께 드릴 거를 자기가 쓰고 있어요. 약간 지금 사람이 정권을 잡고 뭐 이렇게 돈이 많아지면 변질된다는 것입니다. 자, 31절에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니라. 하게 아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와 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했습니다. 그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용서를 받았지만은 그 죄 때문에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어려움을 책임지려고 하는 자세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는 용서받지만은 죄로 인하는 대가는 치러야 됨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죄의 유혹, 그 결과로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 그 죄의 유혹에 우리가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